안녕하세요. 성정입니다. 여러분, 일주일 만에 얼굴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자, 지난 기간 동안의 음성과 그리고 저의 기출 깜빡이 성탄어휘로 먼저 인사를 드렸는데요. 그 상황 동안에 저희 연휴 기간 일정에 대한 공부법을 제작하고 있었습니다. 연휴가 지금 구정, 이 시점, 구정을 앞두고 있는 시점 또는 연휴 기간 중에 계시다면 지금 이 시점이 여러분에게 중요한 이유는 입실 전 스스로 정리하실 수 있는 가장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 무엇을 어떻게 얼마나 하느냐가 여러분 남은 일정과 그리고 점수, 합격과 직결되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했고, 그리고 그 고민이 녹아나는 영상을 이제 공개하려고 합니다. 실제 여러분이 바로 지금 이 상황에 적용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당장 꺼내볼 수 있는 교재로 합격생의 이야기를 담담히 풀어나가보려고 합니다. 자, 담백한 그녀의 연휴 일정 이야기. 자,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휴기간 공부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연휴 기간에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일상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평소에 하던 스케줄대로 공부를 하시면서 페이스를 유지를 해야 연휴가 끝나더라도 공부를 꾸준히 이어나갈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학습하시는 분들이나 라이브 또는 인방, 인강으로 학습하셨던 분들은 이제 연휴 기간에는 강의가 없기 때문에 인강을 들으시는 시간이 자습 시간으로 확보가 되실 거예요. 이 시간에는 자신의 약점이나 부족한 부분을 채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단 연휴 계획을 세우시기 전에 본인의 취약 과목이나 취약점을 생각해 보시거나 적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렇게 적은 것 중에서 제일 공략하기 쉬운 것을 선택하셔서 학습을 하시는 거죠. 저는 오늘은 영어 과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연휴 기간에 제가 들었었던 강의를 추천드리려고 해요. 아무래도 연휴 기간에는 괜히 마음도 막 들뜨고 이제 집중도 잘 안 되기 때문에 강의를 활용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먼저 아까 취약점을 적는 과정에서 영어 과목의 구문을 공략점으로 잡으신 경우에는 구문X를 수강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네, 독해에서 해석이 잘 안 되시거나 끊어읽기가 안 되시는 경우에 구문X 강의가 길지 않기 때문에 해당 강의를 들으시면서 학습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커리큘럼을 시기별로 수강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미 강의를 한번 수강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강의를 듣고 구문 분석을 하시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먼저 분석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강의를 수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문법을 공략점으로 잡으신 경우 암기 문법이나 출제 포인트 강의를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특히나 문법 중에 영작형 문제가 어려우신 분들은 연휴 기간 동안 암기 문법을 수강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렇게 일 번부터 사십일 번까지 암기해야 할 문법들이 정리되어져 있어서 연휴 기간에 영작형이 어려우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강의입니다. 그리고 영작형 문제뿐만 아니라 문법 전반적으로 출제 포인트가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출제 포인트 사십이 강의를 추천드리는데요. 이것도 일 번부터 사십이 번까지 문법에 자주 나오는 출제 포인트들이 정리가 돼 있어서 전반적으로 이제 출제 포인트를 잡기 어려우신 분들이나 전체적인 점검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출제 포인트 강의를 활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공략점을 찾기 힘드시거나 어느 특정 부분에 약점이 없으신 분들은 하프 모의고사나 동형 모의고사를 학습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연휴 기간 중 토요일에는 시험 시간과 같은 시간에 기출문제를 출력하시거나 동형 모의고사를 마련하셔서 다섯 과목을 한꺼번에 시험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이제 평소에 하프 모의고사를 학습하셨던 분들은 평일에 하셨던 것처럼 하프 모의고사를 쭉 학습하시고 시간을 좀 더 내셔서 이제까지 틀렸던 문제들만 다시 한번 점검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제 새로운 문제를 푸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적어도 지난 한 달 동안 내가 풀었던 하프 모의고사에서 틀린 문제만 찾아서 왜 틀렸는지, 놓쳤던 포인트는 무엇인지 점검하고 다시 한번 암기하는 과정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신출 문제만 찾아서 풀었을 때보다는 틀렸던 것을 점검하고 다시 암기하는 과정에서 성적이 많이 상승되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적어도 지난 한 달 동안 틀렸던 문제를 다시 한번 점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연휴기간 공부법 그리고 제가 활용했던 강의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제 방법이 정답이라는 것은 아니지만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상 잘 보셨어요? 저는 그 영상 속에서 그 말이 제일 가슴에 와서 닿았어요. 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데 이, 삼 일 정도가 걸려서 그렇게 흐름이 끊기지 않는데 초점을 두고 공부했습니다 라고 담담히 말하는 우리 합격생의 목소리 속에서 그녀가 걸어갔던 길을 가까이서 지켜봤고, 그리고 그녀가 결과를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았기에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더더욱 다시 한번 생각나는 영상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특별한 방법 없는 것 같지만 이렇게 담담하고 수수하게 합격의 길을 하루하루 만들어 갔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그래서 이렇게 구정 연휴 기간이 아니라 평소의 루틴, 어떻게 합격생은 꾸준하게 성실하게 공부했는지 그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다음 시간도 저희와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합격이라는 건 손바닥 뒤집기 같이 역전을 하는, 태세를 전환하는 무언가가 아니라 매일매일 쌓였던 그 걸음의 끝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 결과가 있다는 거, 그 결과를 믿고 땀의 힘을 믿기에 저는 오늘도 꾸준하게 수험생들의 공감, 공부하는 사람들의 공감, 성정의 스테이션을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금요일 합격생의 루틴 영상에서 뵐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정 연휴니까요. 안녕.